커피 애호가라면 한 번쯤 궁금해할 일리캡슐머신, 바로 일리 프란시스 Y3 3 커피 머신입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어우러져 집에서도 카페 못지않은 커피 경험을 선사합니다.
Artlist.io.
간편한 버튼 조작으로 빠르고 쉽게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라떼까지 다양한 커피를 즐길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여유로운 커피 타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일리 캡슐의 풍부한 향과 깊은 맛을 그대로 담아내어 매번 신선한 커피를 즐기게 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컴팩트한 크기와 간편한 유지관리로 공간 활용도 뛰어나며 뛰어난 품질과 신뢰성을 자랑하는 일리 브랜드의 제품이니 만큼 오랫동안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일리 프란시스 Y3 3 커피 머신으로 집에서도 카페 같은 커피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